아, 네, 반갑습니다. 간만에 그 도료 실험실 또 하나 찍게 됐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도료는 화이트펄 도료입니다. 제 거는 지금 모모델링을 쓰고 있는데 뭐 제조사마다 조금 다르겠죠. 근데 이제 제가 요거를 쓰다 보니까 좀 다양한 활용도가 있는 거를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아시는 것도 있을 테고 몰랐던 것도 있을 테고 뭐 그럴 거예요. 아예 처음 보는 분도 계실 거고, 모델링 실험실과 도료 실험실을 항상 그 초보자분들 기준으로 제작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중급자나 이런 분들은 스킵하면서 뭐 이미 알고 있는 지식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중급자 이상인 분들은. 근데 이제 제가 사용하면서 아, 요거는 내가 각종 매체에서 본 적이 없는 정보다, 요런 거는 제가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면 저는 지금 그 고토부키야 록맨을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요건 이제 록맨의 허벅지 파츠입니다. 지금 gray surface 뿌려놨고 이제 흰색으로 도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흰색 위에 이 화이트펄 도료를 써서 펄 색감을 입혀줄 거예요. 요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화이트펄 도료의 사용법이죠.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기법일 겁니다. 이거 이외에 몇 가지 방법들을 좀 안내해 드릴까 합니다. 이 화이트펄 도료를 생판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간단하게 요 성능 보편적으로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섞기 전에는 여기 이렇게 펄이 깔려 있어요. 오래 두면. 그러니까 꼭 이 펄 안 깔리게 잘 섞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소량 넣습니다. 지금 일단은 아까 보여드렸던 록맨 허벅지 한번 해볼게요. 이게 보편적으로는 이렇게 흰색을 바른 상태에서 이 위에다 뿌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볍게 뿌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흰색에다가 화이트 펄이 올라가는 거, 요 용도로 주로 쓰이거든요. 자, 그러면 응용을 좀 해보면 되겠죠. 자, 요거는 록맨의 몸통 쪽입니다. 지금 일반 하늘색 뿌려놨어요. 피니셔스의 파운데이션 블루 뿌려놓은 건데, 메탈 도료를 써도 되고 뭐 클리어 도료를 써도 되지만, 클리어로 메탈릭하게 overcoating을 해도 되지만 이 펄 도료를 쓰면 또 새로운 느낌이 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펄이 들어가서 메탈릭하게 변하죠. 이렇게 활용을 하셔도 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요거를 지금 저도 방금 뿌릴 때 보셨겠지만 꽤나 멀리에서 쐈죠. 꽤나 멀리서 쐈고 가까이서 안 쐈습니다. 우리 명함 도색 할 때처럼 이렇게 막 가까이 안 쐈어요. 좀 멀리서 넓게 뿌리는 게 좋고요. 그리고 잠깐만 뿌리는 게 좋습니다. 좀 골고루 넓게 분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넓게 뿌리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뿌리면 은색 빛이 너무 심해져 버려요. 그거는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다음 응용 방법은 요 검은색 서페이서를 뿌리고 나서 이 위에 화이트 펄을 뿌리는 겁니다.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살짝 푸른색 빛이 나는 실버 컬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진하게 뿌리면 또 다른 결과가 나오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조절해서 뿌리면 실버 컬러를 색상을 좀 다양하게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그 실버를 좀 한 4가지 톤으로 바꿔서 쓸 때 티타늄 실버도 쓰고 쿵스 실버도 쓰고 gunmetal 컬러도 쓰고 아이언 실버도 쓰고 마지막에 요거까지 해가지고 5가지 톤을 나눌 수가 있거든요. 실버만. 요런 푸르스름한 실버 색감을 원하신다면 블랙 서페이서 위에, 유광 블랙 서페이서 위에 화이트 펄 도료 올리면 요런 색감을 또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총 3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죠. 가장 기본이 되는 화이트 펄, 화이트에다가 올리기, 그리고 다른 색상에다가 그냥 펄만 올려서 은은하게 올려서 이렇게 메탈릭 느낌 나게 하기, 마지막으로 검은색 서페이서 위에 올려서 실버 컬러, 푸르스름한 실버 컬러를 내기. 이렇게 총 3가지 방법 제가 알고 있는 거 알려드렸습니다. 혹시나 또 이 영상을 보시면서 고수 선생님들 이 화이트 펄 도료에 대한 추가 팁 같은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저도 보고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즐거운 모델링 생활 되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또 생각나면 또 재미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료 실험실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세향이었습니다. 안녕. 오, 더러워.